백 대표님 아이디어시라 그래갖고 이것도 백 대표님 하는 대로 다 하시.
예. 안녕하세요. 달림23입니다. 오늘은 40년 지기 친구들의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안면도 한 펜션에서 1박 2일 모임을 할 예정인데, 모임 장소를 가기 전에 조금 빨리 온 친구들은 바베큐 축제장을 잠깐 들렸다가 모임 장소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홍성 바베큐 축제 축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2023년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홍성 읍내입니다. <laughs> 어서와, 어서. 세상에 없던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홍성 홍주읍성 일원에서 펼쳐지는데, 백종원 씨하고 치호남, 정유광, 문촉 이런 분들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먹을 바베큐 소개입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고 쭉 정가표가 있네요. 바가지 염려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주문 방법인데, 먼저 여기 줄을 서서 주문을 하고 번호표를 받고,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전화번호로 나중에 알림 서비스가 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 같아요. 주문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어마어마한데요.
바베큐장일걸?
어디?
여기.
사람들 많다. 서울에서 많이 오겠지? 지역이. 여기는 스낵존. 여기는 석대 불고기? 그냥 구워서 파는 곳인가 보다, 여기는.
우리는 저쪽 바베큐 쪽에
아, 예.
안녕하십니까, 외범입니다.
이건 매운 건가요?
아니요, 다른 거예요.
아, 얘는,
요거는 살짝 매콤한 소스가 올라가긴 하는데요. 많이 맵진 않아요.
예. 아, 그럼 이걸로 할게요.
네.
이걸로 하고 3인분 해도 될까요?
여기서 3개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3개 할까요?
아, 예.
카드 눌러주시고요.
네.
되셨어요.
네.
010 뒤 8자리 한번 입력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드릴게요. 번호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야, 예.
네, 영수증 뽑아드릴게요.
지금 몇 분 정도 기다리고 있죠?
466번이시고요. 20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옆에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네. 우와, 주문 완료했습니다. 엄청나다, 바베큐통.
그래서 한번 보여주세요 하면
바베큐 그릴 돌아가는 거 보세요.
닭 바베큐입니다. 와. 이게 도대체 닭 몇 마리야? 여기까지. 여기 지금 사과즙 뿌리고 있는 건가요?
네, 사과즙 뿌리고 있어요.
아, 이 사과즙 뿌리면 어떻게 더 맛있는 거예요?
네. 아, 요게 맛도 가미가 되고요.
예, 예.
수분 유지도 되고, 백 대표님 아이디어시라 그래갖고, 우리가,
예. 아, 백종원 씨? 아, 네. 네.
염지부터, 저희가 저기 염지 담당.
<laughs>
염지 다 레시피 받아서 하고요.
예, 예.
이것도 백 대표님 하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아, 진짜 맛이 궁금하네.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laughs> 네.
제가 먹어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적십자에서 봉사기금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가 운영기금 마련하기 위해서 적십자에서 하는 겁니다.
아, 정말 좋은 일 하시네.
네, 사업이 아니라. 이렇게 적십자.
그러시네요.
네네네. 다 봉사원들이에요.
내려오셨다는 어머니 소양강 처녀 갑시다. 1절로 해결하겠습니다. 1절로.
성입니다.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각 읍마다 이렇게 성이 존재를 했는데 현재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읍성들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시고 반갑다 친구야. 네, 저기 오른쪽에 노란 후비 입으신 분, 아.